안녕하세요. 더벙커클럽입니다. 추웠던 겨울도 지나고 차박 여행을 준비하는 따뜻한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보다 쉽고 편리한 차박을 위해 많이 문의를 주시는 시공 중 하나가 바로 변환형 멀티시트입니다. 기존의 스타리아 모델에서 주로 장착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3세대 카니발에 시공해 드린 변환형 멀티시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카니발 9인승에서 6인승 구조 변경, 변환형 멀티시트 장착, 2열 회전 시공 및 차박 레일, 양문형 철제 수납함 장착, 전체 친환경 P2 바닥 시공입니다. 먼저 전반적인 작업을 위하여 전체 시트를 탈거해 줍니다. 세미 캠핑카처럼 사용을 위해 바닥 시공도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순정 직물 바닥은 오래 사용할수록 먼지가 누적되며 쉽게 오염되는 소재였죠. 이런 단점을 없애고자 친환경 소재인 모비라인 P2 바닥으로 선택해 주셨는데요. 고객님께서는 6가지 색상 중에 라떼 브라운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차분한 분위기로 기존 카니발 내부와도 잘 어우러지는 컬러감입니다. 방수 방오는 기본이고요. 세련된 디자인과 쿠션감이 뛰어난 친환경 소재라서 요즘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시는 시공입니다. 이렇게 실내 바닥 리폼만으로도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납니다. 다음은 차박 공간으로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차박 레일 시공입니다. 2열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이동시킬 수 있어서 공간감이 좋은 실내로 사용 가능한데요. 여기에 추가로 2열 회전까지 시공이 되었습니다. 시트 아래쪽에 레버가 위치해 있고 레버를 당겨 시트를 회전시켜주면 끝! 너무 간단하죠? 2열을 회전시켜 변환형 멀티시트와 마주보기를 하니 마치 거실 공간처럼 사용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변환형 멀티시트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 sinking 시트 자리에 설치된 철제 수납함입니다. 수납함 자체가 견고해서 무거운 짐을 위로 보관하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수납함에는 잠금 장치가 마련되어 있어서 중요한 물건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차박을 하실 거라면 이런 수납 공간이 필수겠죠? 이제 마지막 오늘의 주인공 변환형 멀티시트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 시트 방석부, 등받이까지 볼륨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잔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전동 조작이 아닌 수동 조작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시트 위치 이동은 하단 브라켓 레버를 이용해 간편하게 전후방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여행지로 떠나셨을 때 침대 모드로 변환을 해야겠죠? 변환형 멀티시트에는 총 3개의 레버가 시트 옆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시트 방석 부분을 뒤집어 세운 다음 두 번째 시트 등받이에 위치한 헤드레스트를 탈거하여 옮겨주시고 등받이 시트를 내려주시면 벌써 침대 형상이 보이시죠? 마지막 시트까지 뒤쪽으로 내려주시면 끝! 이렇게 간편한 침대 보셨나요? 수동으로 조작되지만 짧은 시간 안에 조작하실 수 있으며 여성분들도 쉽게 조작이 가능한 변환형 멀티시트입니다. 2열까지 회전시켜 침대 모드와 밀착시켜 주신다면 값비싼 캠핑카 이제 필요 없겠죠? 승용 차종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에 평상시에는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다가 여행지에 떠나 차크닉 혹은 차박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트렁크 방향으로 등받이를 세워 뒤보기도 가능한데요. 경치 좋은 곳에 도착해 뒤보기로 앉아 바라봐도 좋고 2열 회전 시트를 활용해 경치를 바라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채롭게 활용도가 높은 변환형 멀티시트였습니다. 고객님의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완성되는 세미 캠핑카입니다. 편리한 차박 캠핑을 위해 추가로 전기장치 작업이나 편의사항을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이 많습니다. 사전에 충분한 상담으로 고객님의 취향에 맞는 작업을 소개해드리고 꼼꼼한 작업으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는 더벙커클럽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